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새벽형 인간. 새벽부터 뭐 주문 들어온 거 있어? 단체 주문? Oh my God. 앉아? 안 졸려? 도마 어딨어? 도마에다가 놓고 잘라야지. 오, 맞아. 잘한다. 어. 지금 삼십 명 주문 받았다며. 어? 그거 얼른 착착착착착착 다듬어야지, 칼로. 도마 위에다가 브로콜리 놓고 칼로 착착착착착착착 다듬어 보자. 음, 근데 안 졸려? 안 졸려? 자기가 거울 딱 보더니 안 벗어. 우와, 모자 너무 예쁘다.
모자 너무 이쁘다. 거울 한번 볼까? 이쁜 모습 거울 보러 가볼까? 거울 보러 가보자. 우와, 진짜 이쁘다. 아, <laughs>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드나 봐요. 어, 아까 아침에 이어서 지금은 청소기 버전이네요.
시동을 켜. 그렇지. 눌러.
아빠 뒤 따라 출발! 아빠 따라가 보세요.
똥 싼다.
어, 화장실 앞에서 똥 싸는구나. 청소하다가.
응가 싸면 아빠한테 말해주기로 했잖아. 응가?
청소는 다음에 하는 걸로.
얼굴로 말해주고 있구나, 응가 싸는 걸. 아빠한테 말해주기로 했잖아. 응가라고. 음, 응가.
오. 우와. 아, 편하네.
오. <laughs>
제이의 유튜브 편집자가 되기 위해서 촬영을 해주려고 지금 핸드폰을 저한테 지금 사수하려고 하고 있고 셀카봉에 찍으려고. 또 한 명은 진짜 미라클 연출 아니라 진짜 저렇게 책을 읽고 있습니다. 야, 지금 미래가 지금 보입니다. 오, 엄마 찍어주려고 지금 셀카봉 들었어요. 아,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는 모습. 야, 유일하게 저렇게 누워서 허용되는 행동. 태어나서 두 번째 책을 지금 읽고 있습니다. <laughs> 오, 제 인생의 두 번째 책.
일로와, 울지마. 일로와. 일로와. 목을 풀어드립니다.
필라테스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누, 어, 누우세요.
마사지 볼이네요?
예, 목을 푸셔야 됩니다. 다리를 올리시고요. 쭉쭉 뻗, 쭉쭉 뻗어주세요.
와우.
쭉쭉. 어, 손님, 일 회, 일 회부터 이러시면 어떡합니까? 환불 안 됩니다, 손님. 손님, 똑바로 앉으세요. <laughs> 아이, 좋대요.
싫대?
누워서.
좋대?
손님, 예, 시원하시죠? 예, 시원하시죠?
제대로 들어갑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다리 스트레칭부터. 하나, 둘, 셋, 넷, 위아래, 요아래, 옆으로, 셋.
<laughs> 어, 갑자기 너무 파격적이어서 깜짝 놀랐네.
손, 손도 스트레칭 해줘. 놔봐. 스트레칭. 하나, 둘.
오, 자꾸 마사지볼로 풀 거야?
누우세요. 누우시면 다 풀어드립니다. 제가. 누우시고요. 이렇게 누우시고요. 다리 한번 히, 기지개, 기지개 한번 쭉. 와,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하시고요. 다음에 다리 풀어 갑니다. 하나, 둘,
<laughs>
셋, 넷, 다섯. 예?
와, 진짜 부럽다.
예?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
<laughs> 여보세요?
응, 이거 말린 거잖아. 직접 말린 거지? 어. 쏙 놔주세요. 아이고, 또. 아, 고마워요. 또. 음, 냄새는 잘 안 나.
아빠 잡아봐. 아빠 잡아봐라.
얼음땡 해봐, 얼음땡.
아빠 잡아봐라. 과자 때문이었구나. 어.
하고 뛰어가봐. 나 잡아봐라. 그런 건 하지 마세요.
차렷, 차렷, 차렷.
잘 먹겠습니다. 어휴. 아빠 쫓아가봐. 아까 뛰어갔잖아.
엄마 줘, 엄마. 엄마 한 입 줘. 엄마 한 입 줘. 오, 이렇게, 오, 새로운 방식으로 올라가는데?
오. 오, 지금은 옆으로 간다.
오케이. 좋아. 마지막 한 발. 그렇지. 힘, 힘. 오케이.
간다, 시작! 슈! <laughs>
이렇게 먹고 두 끼는 좀 그렇거든?
제가 이 과정을 또 너무 요리에 집중하느라고 과정을 또 생략했네요.
근데 안 그래.
자, 이제 저는 요알못에서 지금 셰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닭구마죽! 약간 죽치고는 조금 뻑뻑해 보이죠? 네, 맛있을 겁니다. 닭과 고구마의 조합. 이거는 우리 산들이 이따 저녁에 먹일까? 아, 또, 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또 한 게 있거든요. 어제에 이어서 시금치 볶음밥. 참, 어떡하니. 뚝딱뚝딱. 이제 엄마가 점점 못하는 게 없어지네. 다음 턴 꼭 과정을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엄마가 도와줄까? 어, 하나 열었네? 자, 이거 요렇게 당겨봐. 세게. 옳지. 하나, 둘, 셋. 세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또. 오, 오, 잘했어. 여기다 한 번 더. 한 번 더. 두 손으로 하네. 하나, 둘, 셋. 와, 박수!
아니 주는 거야? 응, 응,
아, 반 잘라서 주려고 그런다.
응, 응.
반 잘라서 드리게? 잘라봐. 옳지, 할 수 있어. 자른다, 자른다. 엄마 도와줄까?
어,
엄마랑 같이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옳자.
우와, 잘랐다 그러게.
하, 할머니랑 나눠 먹으면 좋겠다.
응,
음.
음,
박수! 이 표정. 우와. 뭐로 갈아 낄 거야?
어느 거를?
어느 음악 들을 거야?
그거? 응. 여기다 이제 구멍 잘 맞춰야지. 옳지, 옳지.
우와.
어, 이제 음악 나온다. 잘해요.
우와.
음, 대수롭지도 않아.
오, 여기 올려놔 달라고?
음악 때문에.
고.
안녕. 안 타는 게 없네. 또 여기를 탈생을 어떻게 했어?
네, 올라가는 거.
앉아.
잡아. 그렇지.
앉아.
하나, 둘, 셋, 어이야. 아, 이거 한꺼번에 하지 마. 이거 자꾸 올라가야지.
앉아.
그렇지. 발. 발. 아, 자, 하나, 둘. 이, 어이야, 이.
아. 야.
앉아? 앉아?
눈은 잠이 잔뜩 안.
밤 여덟 시 오십이 분.
자,
퇴근 후 다시 육아.
옳지.
앉아.
발. 어이, 하나, 둘.
앉아.
땡겨, 땡겨. 아.
앉아?
아.
안 잘 거야? 코네네 자러 갈까?
엄마, 엄마, 엄마.
코네네 자러 갈까?
엄마 어디 있어?
코네네 자러 갈까?
엄마 있어.
자러 가자. 코네네 자러 가자. 자자.
영어 놈은 끓여.
오늘은 오빠가 일박 이일로 출장을 가는 날이라 음, 여태껏 엄마 아빠가 산들이를 봐주시고 산들이는 외할아버지만 만나면 그렇게 잠을 안 자요. 그래서 제가 퇴근하고 와서도 신나서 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할머니 할아버지 가시니까 지금 겨우 잠들었어요. 지금 시각 아홉 시 십팔 분. 매우 피곤합니다. 또 이 오빠가 없는 혼자만의 시간 그냥 잘 수 없죠. 어제 사놓은 카프리. 이제 바프 식단 하려면 얼마 시간이 없어요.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지금 육 일이니까 일, 이, 삼, 사, 오 일만, 오 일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화요일마다 저희 아파트 단지에 진짜 맛있는 가성비 타코야키가 있거든요. 화요일마다 오세요. 트럭으로. <gasps> 이렇게 다 뭉쳐졌네. 보이시나요? 뭉쳐도 맛있어 보여요. 자, 이제 그럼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또 이렇게 또 이렇게 그냥 따기만 하면 되니까 제 주둥이는 또 깨끗이 닦아줘야 되고 벌써부터 맛있어요. 이 맑은 소리 들으셨습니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오늘 피곤이 조금씩 달아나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먹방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제가 보고 싶은 티비를 핸드폰으로 보면서 이 시간을 만끽하겠습니다. 유튜브.